안녕하세요. 여주 둥지공인중개사 기돌이 전규석입니다. 사랑은 행복의 밑천이고 미움은 불행의 밑천이라고 하는데요. 오늘도 사랑과 행복이 가득한 날 되시길 바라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여주시 상동에 위치한 남한강이 잘 보이는 시내권인데요. 철근 콘크리트로 튼튼하게 지어진 명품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 매물 같은 경우는 주인분께서 강뷰가 아주 좋은 땅을 매입하고 직영으로 건축을 하시고 지금까지 직접 거주하시면서 관리해온 명품 전원주택입니다. 부지 면적은 사백구십팔 제곱미터로 백오십일 평이고요. 주택은 백오십사 점 사사 제곱미터로 사십칠 평의 복층 구조로서 방 네 개와 욕실 두 개를 갖추었고요. 지층에는 벙커주차장 아홉 평과 방음시설까지 갖춘 음악실 여덟 평이 있는데요. 모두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다 세라믹 사이딩으로 마감된 아주 견고하게 지어진 전원주택입니다. 기반시설은 광역상수도와 개별정화조와 벌크형 엘피지가스를 사용하고 방향은 거실창 기준 북동향이고 입주 시기는 상호 협의하시면 되고요. 사용승인은 이천십육 년 십이월 십이일로 현재 칠 년 경과되었고 매매가는 당초 육억 칠천에서 이천만 원을 할인한 육억 오천이지만 추가 절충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곳은 시내에서 가까운 강변 쪽으로서 입지를 둘러싼 생활 인프라도 잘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삶의 수준을 극대화할 수 있는 풍요로운 곳으로서 관광과 쇼핑과 힐링과 문화 혜택까지 마음껏 누리실 수 있는 곳입니다. 본 매물 같은 경우는 배산임수 지형으로서 뒤에는 산이 우직하게 받쳐주고 있고요. 앞쪽으로는 맑은 물이 유유자적하게 흐르는 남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곳이고 영월로 공원과 강변로 산책길과 또 자전거 도로를 이용하시기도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현재 천성동에 위치한 신륵사 관광지에서부터 본 매물이 속한 지근거리까지 남한강을 가로지르는 출렁다리가 한창 공사 중인데요. 이 출렁다리가 완공이 되고 나면 관광 수요가 상당히 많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곳이기 때문에 투자 가치로도 손색이 없는 매물입니다. 그리고 본 물건지에서 도보로 가능한 거리에는 초, 중, 고 학교가 있고요. 또 인근에는 썬밸리 호텔과 강조망대는 예쁜 카페들도 있고 금모래 은모래 유원지와 황학산 수목원도 있고요. 여주역과 여주이마트, 여주시청과 여주 프리미엄 아울렛 등이 있어 부족함 없는 생활 인프라까지 잘 갖추어진 곳입니다.
단지 내 도로 모습인데요. 도로는 육 미터로 아스콘 포장이 잘 되어 있고 단지에서 본 매물이 속한 라인은 벙커 주차장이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 관리하시기도 아주 좋은 위치이고요. 단차가 높기 때문에 강조망도 잘 되는 필지입니다. 영상에서 우측으로 보이는 벙커 주차장 있는 집이 오늘의 주인공인데요. 보이시는 것처럼 자동문이 설치되었고요. 주차장 상단부에는 씨씨티비가 설치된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자동문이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본 매물 같은 경우는 출입문이 두 개가 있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 벙커 주차장에다 주차를 하시고 바로 내부 계단으로 올라가실 수도 있고요. 두 번째는 여기서 좌측으로 조금만 더 가면 넓은 대문이 설치된 계단이 나오는데요. 먼저 그쪽으로 한번 갔다가 다시 벙커 주차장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웅장하게 설치된 대문이 보이고 있고요. 그 우측으로는 택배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대문은 보강토용 자재로 튼튼하게 설치되었고요. 계단 폭과 높이도 적당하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올라가는데 불편하지 않고요. 끝까지 오르면 넓은 잔디 정원이 나오는데 정원은 벙커 주차장으로 올라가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주차박스 테두리는 대리석으로 고급스럽게 시공되었고요. 입구에는 배수구 시설도 잘 되어 있어 세차와 물청소하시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승용차는 한두 대 정도 넉넉하게 주차하실 수 있고요. 벽에는 자전거 세대를 보관할 수 있는 시설도 보이고 있고 또 이곳에는 전기차 충전 시설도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벙커 주차장에서 안쪽으로 설치된 철문을 열면 정원으로 오르는 계단실이 나오고요. 좌측으로는 음악실이 배치되었는데요. 계단실 지붕은 두 명씩의 지붕이 설치되어 있고 음악실 출입문은 방음문으로 설치되었는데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음악실에는 방음시설도 잘 되어 있고요. 내부 인테리어도 고급스럽고 또 스피커 시설도 코너마다 설치를 해서 음향 효과도 높였고요. 특히 이곳은 벙커 주차장 뒤쪽 지하 공간이면서도 방음시설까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마음껏 연주를 하거나 노래를 불러도 소리가 밖으로 나가질 않기 때문에 마음껏 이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내부에는 대형 테이블 세트와 좌우 양쪽으로 긴 의자를 설치해서 많은 인원이 동시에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천장에도 방음시설이 잘 되어 있고요. 에어컨과 티비 모니터들은 모두 벽걸이로 설치를 했습니다.
이곳에는 음향시설이 잘 되어 있는 무대도 멋지게 꾸며져 있는데요. 화려한 조명등도 보이고 있고요. 고출력 스피커와 마이크와 노래방 반주기를 비롯해서 전자올겐 등 음악실에서 필요한 시설들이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습니다. 이곳은 시간 날 때마다 반주기에 맞춰서 노래 연습도 할 수 있고요. 또 가족 행사 때도 아주 유용하게 쓰여지는 공간이라고 하는데요. 그동안 쌓였던 스트레스도 시원하게 풀 수 있기 때문에 생활의 활력소가 되어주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음악실 무대 우측으로는 철문이 하나 설치되었는데요. 이곳에는 선반이 짜여져 있죠. 이렇게 창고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제 계단을 따라 빠르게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하 벙커 주차장 쪽으로 올라오면 주택 앞쪽으로 자연석으로 조성된 화단이 나오는데요. 이곳에는 키 큰 소나무를 비롯해서 황금송과 금송이 식재되어 있고 데크 앞쪽까지 보도블럭이 깔아져 있습니다. 주변에 아름다운 숲비와 멋지게 어우러진 넓은 잔디 정원이 보이고 있고요. 좌측으로는 계단실이 설치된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벙커 주차장 반대편 쪽 계단을 따라 올라오면 이곳에도 쪽문이 하나 설치되어 있고요. 멋진 수형의 정원수 앞쪽을 보시면 자연정원석이 놓여져 있는 모습인데요. 마치 황소 한 마리가 다리를 접고 앉아서 멋진 정원을 지키고 있는 듯하죠. 자연석이 어찌 저리 정교할 수 있는지 감탄사가 저절로 나옵니다. 정원석 앞쪽으로는 야외 부동수전이 설치되어 있어 가드닝 하시기도 수월하겠고요. 주택은 조망권을 살리기 위해서 정원보다 상당히 높였고요. 철근 콘크리트 골조에다 화이트 색상의 세라믹 사이딩으로 웅장하게 건축을 했습니다. 정원에는 디딤석도 잘 깔아져 있고요. 곳곳에 배수구 시설도 잘 되어 있고 정원에는 잔디가 잘 퍼지도록 모래를 깔아 놓았습니다. 정원 좌측 가장자리에는 고급 컨트리 매너블럭으로 담장을 쌓았는데요. 색상도 고급스럽고 운치도 있어 보이는 경관블럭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담장 안쪽으로는 다양한 조경수와 멋진 자연석으로 아름답게 조성해 놓았는데요. 정원 앞쪽으로는 컨트리 매너블럭 위쪽에다가 철제 난간을 설치해서 조망권을 살렸고요. 자연정원석과 정원수들이 함께 어우러진 아름다운 정원입니다. 정원에 놓여진 정원석들은 강에서 공수해온 자연석이라고 하는데요. 서부해당화나무와 어우러진 정원석이 특별하게 눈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정원 우측 코너 쪽에는 크고 작은 항아리 가족들이 어깨동무를 하고 있는 정겨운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고운 햇살이 가득한 정원에는 장독대도 있고 대추나무에는 먹음직스러운 대추가 주렁주렁 열려 있습니다. 이제 대리석으로 시공된 계단을 따라서 데크로 올라가 볼 텐데요. 계단 좌우 양쪽으로도 보시면 자연석과 조경수들로 아름답게 조성되었고요. 주택은 일곱 계단 정도를 높여서 시원스러운 조망권을 확보했습니다. 현관 앞까지 미끄럽지 않은 대리석으로 시공을 했고요. 거실창 앞쪽으로는 A자형 테이블이 놓여진 넓은 데크가 설치되었는데요. 데크는 방부목이 아니라 합성 데크로 설치를 해서 특별하게 관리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고요. 데크 위에서 내려다본 정원 모습도 굉장히 시원스럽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데크 우측을 보시면 데크를 뚫고 올라온 듯한 단풍나무가 식재되어 있고요. 데크가 주택 좌측 끝부분까지 길게 설치되어 있고 외벽을 자세히 보시면 세라믹 사이딩으로 마감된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데크 가장자리 쪽에도 컨트리 매너블럭으로 난간을 쌓았는데요. 합성 데크와 잘 어울리는 운치 있는 모습입니다. 엘피지가스 벌크통과 게이지 시설이 보이고 있는데요. 벌크통은 주택과 좀 떨어져 있는 모습이고 엘피지가스는 업체에서 관리해주기 때문에 요금은 고지서로 편리하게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곳은 안전하게 설치된 보일러실인데요. 보일러 두 개가 나란히 보이고 있죠. 보일러는 일 층과 이 층을 분리해서 두 개를 설치했는데요. 보일러는 린나이 일 등급 condensing 보일러가 설치되었습니다. 주택 뒤쪽 공간에는 텃밭이 조성되었는데요. 제법 넓은 모습입니다. 이 텃밭에는 들깨와 방울토마토도 식재되었고요. 가지와 고추와 블루베리도 있고 호박과 멀칭 비닐도 보이고 있는데요. 과채류들은 한 식구가 드실 수 있는 양은 충분히 재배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주택 우측 공간인데요. 바닥을 보시면 시멘트 콘크리트로 포장을 해서 잡초가 올라오지 않도록 했고요. 삼 킬로와트 태양광 인버터 시설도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포치 공간을 통해서 실내로 들어가 볼 텐데요. 중후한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스마트 도어락이 설치된 현관문을 열면 전실 공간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내부에는 포세린 타일로 시공을 했고 천장에는 센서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우측에는 현대 리바트 제품의 신발장이 세 칸으로 띄움 시공되었는데요. 본 매물은 신발장을 비롯해서 싱크대와 붙박이장이 모두 현대 리바트 제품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우드톤의 프레임으로 시공된 삼연동 중문을 열면 마주 보이는 곳에는 계단실이 있고요. 우측으로는 방 하나와 욕실 하나가 있고 좌측으로는 넓은 거실과 주방과 미니 창고와 다용도실이 배치되었습니다. 먼저 거실 천장을 보시면 포웨이 냉난방 겸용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었는데요. 본 매물 같은 경우는 태양광 시설이 설치되었기 때문에 전기요금 걱정 없이 사계절 내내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난방비도 많이 절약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날개가 네 개이기 때문에 거실과 주방을 모두 커버할 수 있고요. 주광 색상의 간접 조명을 설치해서 더욱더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거실입니다. 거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었고요. 도배는 고급 실크 벽지로 했고 사이즈는 약 열두 평 정도로 상당히 넓은 거실입니다. 좌측 아트월에는 이태리산 광폭 타일로 고급스럽게 시공되었고요. 월 패드와 보일러 조절기가 설치되었는데요. 보일러 조절기는 각 호실마다 각각 설치되었고요. 거실장에는 팔십오 인치 대형 티비가 설치될 정도로 상당히 넓은 모습입니다. 우측에 있는 소파존에는 오 인용 소파까지도 놓으실 수 있고요. 이곳에는 남향 쪽으로 햇살이 잘 들어오도록 대형 채광 환기창이 설치되었는데요. 블라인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모든 창호는 엘엑스지인 복층 페어그라스 이중창으로 설치를 해서 단열과 방음에도 신경을 써서 시공을 했고요. 시원하게 트인 조망도 멋지게 들어오는 거실인데요. 일 층에서는 강뷰가 사이사이로 보이고 있지만 이 층에서는 잘 들어옵니다. 이어서 주방을 보실 텐데요. 주방 가운데 공간에는 팔 인용 식탁이 놓여져 있을 정도로 상당히 넓은 주방입니다. 주방 싱크대는 기역자형으로서 흰색과 하늘색으로 화사하게 투톤으로 설치되었는데요. 싱크대도 마찬가지로 현대 리바트 제품으로 시공되었고요. 특히 싱크대는 하이그로시가 아니라 도장된 제품으로 고급스럽게 차별화했습니다.
싱크대 좌측부터 보시면 와이드 싱크볼과 채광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고요. 중앙에는 상부 인덕션을 기준으로 하부 쪽에는 식기세척기가 빌트인 되었고요. 상부에는 흡입력이 탁월한 고급 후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우측 가장자리 쪽에는 키 큰 장을 설치해서 전기밥솥과 전자레인지 놓을 자리를 확보했고요. 싱크대 맞은편 쪽에는 대형 냉장고장 두 대가 확보되어 있습니다. 냉장고장 좌측으로 설치된 문을 열어보면 팬트리 공간이 나오는데요. 이곳에는 각종 가재도구들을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팬트리와 키 큰 장 사이에 설치된 포켓도어를 열면 다용도실이 나오는데요. 상단부에는 각종 가재도구들이 가지런하게 보관되어 있고 하부 쪽에는 세탁기와 건조기가 나란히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곳은 다용도실 겸 세탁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중문을 기준으로 우측 공간으로 가보면 이곳에는 방 하나와 욕실 하나가 배치되었고요. 방은 일 층에 하나와 이 층에 세 개로 총 네 개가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방을 보시겠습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상당히 넓은 방이고요. 또 파우더룸과 드레스룸이 있기 때문에 메인방으로 쓰셔도 손색이 없는 방입니다. 이 방에는 킹사이즈 침대를 놓아도 여유 공간이 많이 남아있을 정도로 넓은 방인데요. 가구 배치하시기도 수월하겠습니다. 침대 우측으로는 넓은 채광 환기창이 설치되었는데요. 창문을 열고 하단부를 보시면 벽 두께를 알 수가 있는데요. 철콘주택이기 때문에 벽 두께가 상당히 두껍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창문을 열고 내다본 풍경도 보시면 정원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시원하게 트인 조망이 한눈에 들어오는 방입니다. 창문 반대편 쪽으로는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었고요. 파우더룸과 드레스룸이 따로 구분되어 있고 우측으로는 채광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먼저 드레스룸을 보시면 붙박이장이 좌우 양쪽으로 두 개가 나란히 설치되어 있어 사계절 의류까지도 충분하게 수납을 하실 수 있겠고요. 붙박이장에는 전신 거울이 부착되어 있는데요. 복장 체크하시기도 용이하겠고요. 채광 환기창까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좌측으로는 화장대가 깔끔하게 놓여져 있기 때문에 메인방으로 쓰시기에도 아주 좋은 방입니다.
이 메인방에서 나가면 바로 우측으로 공용 욕실이 하나 배치되었는데요. 욕실은 일 층에 하나와 이 층에 한 개로 총 두 개가 있습니다. 이 욕실 같은 경우는 그레이톤과 베이지톤으로 조화를 이루고 있는 욕실인데요. 욕실에는 강화유리 파티션으로 살짝 분리를 했고요. 안쪽부터 보시면 환풍구와 채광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어 환기도 잘 되는 쾌적한 욕실인데요. 이곳에는 샤워기 세트와 코너 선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출입구 쪽에는 좌변기와 수납 공간이 들어간 세면대와 선반이 설치되어 있고요. 대형 거울이 들어간 수건장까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 층을 모두 확인하셨고요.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 계단은 집성목으로 튼튼하게 시공되었고요. 계단실 중간에는 채광 환기창을 달아서 채광과 조망권을 확보했고요. 계단실도 환한 모습입니다. 계단은 가파르지 않도록 한번 꺾어서 올라가도록 시공되었고요. 이 층으로 올라오면 이 층에도 넓은 거실이 나오는데요. 약 여섯 평 정도 사이즈로서 이 층 거실치고는 상당히 넓은 거실입니다. 이 층 거실은 전면적으로 상당히 넓게 시공을 해서 와이드한 조망권을 확보했고요. 아트월에는 팔십오 인치 티비도 놓을 수 있을 정도로 넓은 공간입니다. 특히 거실장 뒤쪽에는 싱크대를 설치할 수 있도록 수전 설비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필요하시다면 싱크대를 설치하셔도 되겠습니다. 아트월 반대편 쪽으로는 소파와 티탁자가 놓여져 있는데요. 시원한 강뷰를 바라보면서 차도 마시고 독서도 하시면서 사색하시기 아주 좋은 공간이고요. 이곳에는 스탠드 에어컨이 설치되었습니다. 이 층 거실은 전면 쪽을 넓게 해서 시원하게 트인 와이드한 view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아트 월 앞쪽에는 픽스창 두 개를 설치했고요. 우측으로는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발코니 창으로 시공을 했는데요. 발코니 창을 열고 나가면 넓게 시공된 테라스가 이렇게 나옵니다. 바닥에는 목재로 시공을 했고요. 테라스에는 안전하게 난간이 설치되어 있고 지붕은 파란 하늘이 잘 보이도록 투명한 자재로 시공을 했습니다. 난간 너머로 보여지는 조망을 보시면 혼자 보기 아까울 정도로 시원스럽게 트인 조망을 늘 감상하실 수 있는데요. 강조망은 너무 가까운 데서 보시는 것보다 이렇게 멀리서 바라보는 조망이 더 좋다고들 하시는데요. 정말 멋진 풍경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하늘창으로 시공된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시내권에 위치한 이웃들의 모습도 보이고 있는데요. 이 강변 쪽에는 대형 카페들도 있고 또 영월로 공원과 자전거 도로도 있기 때문에 여가생활과 함께 힐링하시기 아주 좋은 곳입니다.
시원스럽게 트인 조망과 함께 신륵사 관광지로부터 이어지는 출렁다리 공사 현장도 보이고 있는데요. 이 다리가 준공되고 나면 또 다른 멋진 풍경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 또 관광 수요가 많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빠른 성장도 기대가 되는 곳입니다. 이 층에는 방 세 개와 욕실 하나가 배치되었는데요. 먼저 계단실 우측으로 배치된 첫 번째 방을 보시겠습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퀸사이즈 침대를 놓으셔도 여유 공간이 남아있고요. 이 방에는 채광 환기창도 있고 또 남향 쪽으로는 넓은 발코니 창을 설치해서 채광과 조망권을 확보했습니다. 이 발코니 창을 열면 주택 좌측으로 배치된 테라스로 나갈 수도 있고요. 이 방에도 물론 보일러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방에서 나가면 계단실 좌측으로 이 층 공용욕실이 하나 배치되었는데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 욕실도 보시면 사이즈는 일 층 욕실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욕실에도 샤워실을 파티션으로 분리를 했고 샤워실 안에는 환풍구와 채광 환기창이 잘 설치되어 있고요. 레인 샤워기와 코너 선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출입구 쪽으로는 롱다리 세면대와 좌변기가 설치되었고요. 청소용 스프레이건도 설치되었고 이 욕실에도 거울이 들어간 대형 수건장이 설치되어 있는 쾌적한 욕실입니다. 이 욕실에서 나가면 방 두 개가 나란히 배치되어 있어 욕실 사용하시기도 용이하겠고요. 먼저 좌측에 있는 이 층 두 번째 방을 보시겠습니다. 이 방도 사이즈가 작지 않은 방이고요. 붙박이장도 네 칸으로 설치되었는데요. 전신 거울이 들어가 있어 복장 체크하시기도 용이하겠습니다. 본 매물은 방이 네 개나 있기 때문에 현재 이 방 같은 경우는 드레스실로 사용하고 있고요. 이 방에도 물론 보일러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고 이 방에도 채광 환기창이 넓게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확인하실 곳은 이 층 세 번째 방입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전면적으로 넓은 창이 설치되어 있어 멋진 조망권이 확보된 방인데요. 이 층에서 메인방으로 쓰셔도 아주 좋은 방입니다. 이 방에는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었고요. 퀸사이즈 침대와 책걸상이 놓여져 있는데요. 이 방 같은 경우는 서재라든지 개인실로 쓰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방에는 창문을 두 면에다 설치해서 채광과 조망권을 확보했는데요. 특히 전면적으로 설치된 창문을 반창으로 아주 넓게 설치를 해서 시원하게 트여있는 강조망과 먼산까지 한눈에 들어오도록 했는데요. 이렇게 아름답게 펼쳐지는 풍경을 날마다 바라보시면서 힐링하시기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 지금까지 남한강이 아주 잘 보이는 시내권에 명품 철콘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주인분께서는 강변의 배산임수 명당터를 매입하시고 직영으로 건축하셨고요. 현재까지 거주해오신 관리 잘 된 전원주택입니다. 부지 백오십일 평의 주택 사십칠 평과 방음시설까지 갖춘 음악실 여덟 평이 있고요. 태양광과 벙커주차장까지 완비된 명품 전원주택입니다. 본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여주 둥지공인중개사 기돌이에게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무더운 여름이 지나가고 선선한 바람과 함께 구월을 맞이한 첫날인데요. 가을의 첫 느낌을 만끽하시면서 행복한 날 되시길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